반대로 증가하거나 새로 생겨나는 직무들도 많다. AI 시대에 각광받을 일자리로 우선 IT 및 데이터 분야 전문 인력을 들 수 있다. 세계경제포럼 보고서는 빅데이터 전문가, AI 전문가, 데이터 과학자, 머신러닝 엔지니어 등에 대한 수요가 폭증할 것으로 예상했다. 기업 설문에서도 63%가 AI 도입으로 관련 기술 역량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것이라고 답했다. 사이버 보안 전문가 역시 디지털 전환이 가속됨에 따라 중요성이 증대되어 일자리 수요가 커질 전망이다. 생성형 AI 확산과 함께 프롬프트 엔지니어, AI 윤리 검사관과 같이 과거에 없던 역할도 등장하고 있다. 또한 재생에너지 기술자, 전기차, 인프라 기술자 등 녹색산업 관련 직무도 AI 및 자동화 기술과 함께 성장하며 고용을 창출할 것으로 보인다. 한편 고령화와 삶의 질 중시 트렌드에 따라 돌봄 서비스, 교육, 창의예술 분야 일자리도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 기술이 대체하기 어려운 인간 고유의 감정적 교감과 창의성이 요구되는 간호사, 물리치료사, 유치원 교사, 심리상담사, 예술가 등의 직업은 오히려 인구 구조 변화로 수요가 늘어나며 AI는 이들을 보조하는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된다. 실제 세계경제포럼은 고소득국의 인구 고령화로 간병인, 보건의료 종사자, 교육자 등의 일자리가 크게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였다. 요약하면 기술 중심 산업과 인간 중심 산업이 모두 성장하지만 그 성격이 다른 일자리들이 부상할 것이라고 볼 수 있다. 이와 같이 사라지는 직업과 떠오르는 직업이 교차하는 상황에서 노동자들은 평생 여러 번의 직업 전환을 겪을 가능성이 높아졌다. 핵심은 특정 직무가 사라진다기보다는 업무 내용이 변화하고 새로운 직무 능력이 요구된다는 점이다. 따라서 개개인은 변화에 맞춰 꾸준히 재교육과 재훈련을 받아야 하고 사회적으로도 원활한 일자리 이동을 지원하는 제도가 중요하다. AI에 의한 자동화 충격은 산업별 직무별로 편차가 큽니다. 한국은행 연구에 따르면 국내 일자리의 절반 이상, 약 51%가 AI 도입에 큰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즉, 상당수 직무가 AI 기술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으며 이 중 일부는 AI가 대체하고 일부는 보완적 도구로 작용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AI 도입에 따른 한국 일자리 영향 구분. 한국 근로자의 24%는 AI 활용으로 생산성이 크게 향상될 수 있는 높은 노출 높은 보안 직군에 속하며 27%는 AI로 대체되거나 소득이 감소할 위험이 큰 높은 노출 낮은 보안 직군으로 분류됩니다. 나머지 약 49%는 상대적으로 AI의 직접적 영향이 적은 분야로 숙련도가 낮고 반복적인 업무는 아니어서 자동화 충격이 덜하거나 여전히 인간의 개입이 필수적인 업무들입니다. 이 같은 분석은 노동시장의 대응 전략이 필요함을 보여주며 취약한 직군 종사자에 대한 재훈련과 사회 안전망 강화가 중요하다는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위의 분석에서 주목할 점은 AI가 오히려 인간의 생산성을 높여주는 직무가 상당하다는 것입니다. 즉, 높은 노출 높은 보안 분야의 24% 근로자는 AI를 통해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마케팅 전문가가 AI 도구를 활용해 고객 데이터를 빠르게 분석하고 최적의 캠페인 전략을 도출한다면 생산성이 향상됩니다. 프로그래머도 AI 코딩 보조, 코파일럿을 통해 개발 속도를 높이고 더 창의적인 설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AI는 대체제가 아니라 보완재로 작용하여 인간의 역량을 증폭시킵니다. 앞으로 이러한 보완 사례가 늘어나면 인간과 AI가 협업하여 시너지를 내는 형태의 직무가 많아질 것입니다. 반면 높은 노출 낮은 보안 분야의 27% 근로자는 AI 기술로 인해 일자리 상실이나 수입 감소 위험에 직면합니다. 이 카테고리에 속하는 직무는 AI가 수행할 수 있는 업무 비중은 높은데 사람이 개입하여 부가가치를 더하기는 어려운 경우입니다. 예컨대 대량의 서류를 분류 정리하는 사무직은 AI가 완전히 대체할 수 있지만 사람이 개입하여 더 나은 결과를 만들 여지가 크지 않습니다. 이러한 분야 종사자들은 이직이나 업무 전환을 준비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이러한 자동화 위험이 청년층, 여성, 고학력 고소득층에서도 높게 나타날 수 있다고 지적됩니다. 이는 아이러니하게도 교육을 많이 받은 전문직이라도 AI와 겹치는 부분이 있으면 안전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전문직 여성들이 진출한 법률, 회계 등 분야에서도 AI 자동화가 일부 진행되면서 화이트칼라 자동화 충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인간 중심 역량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된다. AI가 쉽게 따라할 수 없는 창의성, 문제 해결 능력, 대인관계 능력 등이 향후 노동시장 경쟁력의 핵심으로 떠오른다. 보고서들은 기술 발전에도 불구하고 창의적 사고, 유연성, 민첩성 같은 인간 능력의 가치가 오히려 높아질 것이라고 강조한다. 예를 들어 아무리 뛰어난 AI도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고 다른 사람을 설득하고 공감하는 능력에서는 한계가 있다. 이러한 부분을 담당하는 직무나 역할은 앞으로도 사람이 수행해야 하므로 교육과 훈련에서도 인지적 능력과 소프트 스킬 함양이 중요해질 것이다. 또한 AI 시대에도 윤리적 판단과 책임은 인간의 몫이다. AI가 추천한 결과를 최종 결정하고 책임지는 것은 의사, 판사, 경영자 등 인간이며 이러한 고차원적 판단 영역은 AI로 대체하기 어렵다. 정리하면 자동화로 인한 일자리 감소는 현실이지만 새로운 일자리와 인간 AI 협업 형태도 함께 생겨난다. 중요한 것은 노동자들이 변화에 대비해 평생 학습을 통해 자기 역량을 강화하는 것이고 기업과 정부가 원활한 전직 재취업 지원과 사회 안전망 구축으로 뒷받침하는 것이다. 그렇게 할 때 AI 시대에도 인간의 역할과 일자리는 새로운 형태로 지속될 수 있을 것이다.